여러분 안녕하세요. 낄낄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브 afterlike 앨범깡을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앨범깡을 준비했습니다. afterlike 앨범. 와, 정말 예쁘네요. 일단 포토카드 먼저 보는 게 예의 아닌가요? 그치만 너무 궁금한 나머지 일단 먼저 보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댓글놀이. 여러분의 아이브 최애는 누구신가요? 저의 최애는 장원영이거든요. 우와, 여기 또 사진이 엄청 예쁜 게 있어요. 여기 장원영이랑 역시 장원영이랑 유진이 센터예요. 이서 이번에 노란 색깔 잘 어울리죠? 엄청. 이거 사진이 제일 예뻐요. 근데 리서는 너무 어른스러우면 안 어울려요. 가을은 별로 저한테는 마지막이에요. 일단 포카를 이제 까볼까요? 먼저. 포스트카드 먼저 껴볼게요. 장원영. 저는 장원영 친구를 여기서 꺼내줄 거예요. 저는 지금 아이브를 많이 많이 좋아해서 아이브 요 사진도 있고, 그리고 레이, 장원영 끝이네요. 장원영, 장원영, 장원영. 제발 장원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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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원영. 장원영 나와라, 장원영. 장원영. 과연 두구두구두구 제 마음을 알아줬을까요? 찹! 아, 아쉽게 레이네요. 정말 아쉬워요. 저는 레이가 좋지 않아요, 별로. 그래, 아직 포카가 남았으니까 장원영, 장원영. 크기가 이거랑 딱 맞으면 장원영일 거예요. 딱 안 맞네? 아니에요. 아닐 거예요. 장원영, 장원영. 안 봤습니다. 1, 2, 3, 찹! 아! 여러분, 저 레이 안 좋아한다 그러는데 둘 다 레이 나온 거 이거 보셔서 진짜? 그래도 이 사진은 이쁘니까 이해해주죠 뭐. 레이 진짜 별론데.
레이도 여기 있어요, 참고로. 장원영은 아무리 많아도 질리지 않지만 일단 장원영은 다시 넣어주고, 혹시 자리가 남는 데가 있었던가? 여기 마침 칸이 하나 남네요. 그래도 사진 한 번 더 볼까요, 일단? 사진 사려고 봤으니까. 아, 맞다. 먼저 CD를 확인해야죠. CD가 없네요. DVD 플레이어를 가져왔습니다. 잠시만요. 일단 CD를 먼저 꺼내볼까요? CD? 근데 DVD로 들어볼 시간이 따로 없고 앨범으로 한번 들지 말고 그냥 그 음악 앱에서 들어보세요, 한번. 어차피 이런 거 뮤비도 안 나오는데 뭐. 그럼 일단 얻게 된 건 별거 없네요. 제가 포스트카드는 나눔을 하려고 하거든요. 원하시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세요. 원하시는 분들은 저요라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한 분께 이 레이를 나눠드리겠습니다. 꼭 추첨을 통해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뭐 저와 친분 관계가 있다고 하여 너무 슬퍼하시지 마시고 꼭 이 레이가 갖고 싶은 분은 추첨을 통해 제가 알려드릴 테니 저요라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